해외에 대한 맛을 몰랐죠. 모르면 몰랐지 한 번 맛보니까 계속 가게 돼서. <laughs> 조용히 해라.
여행을 하면 식견이 넓어진다. 그럴 만한 그릇이 되나? 인스타 사진 찍고 오는 게 저는 25살 이상부터 해외여행 가야 한다고 법적으로 규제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아, 법을 바꿔요?
네, 법을 바꿔야 된다. 자, 오늘은 사회초년생 재테크를 주제로 한번 얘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재테크는 빨리 하면 할수록 좋잖아요? 사실 사회초년생은 이걸 안 봐요.
네.
그게 진짜 문제 아니야?
이거 안 봐? 사회초년생은 막 릴스 보느라 정신이 없나? 노느라?
그치. 이 주제가 알고리즘에 안 떠. 만약에 이 주제를 보고 있다.
아,
난 사회초년생인데 그럼 진짜 복받은 사람이에요.
그러네.
진짜 운이 좋은 사람이야. 좋아요 좀 눌러줘.
진짜. 조카들, 친척 동생한테 이걸 보내셔도 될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왜냐면 MZ와 또 장년층의 중간에 있는 중년층으로서 미리 경험도 해봤고 초년생 때 어떤 걸 했으면 좋겠는지 어떤 걸 주의해야 될지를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돈에 눈을 빨리 뜨면 뜰수록 인생이 바뀌기 때문에 방향키를 살짝만 틀어도 결과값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는 그런 느낌인 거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 사회초년생분들을 위한 재테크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일단 우리의 사회초년생 때 어땠는지 한번 얘기를 나눠볼까요? 네.
제가 사회초년생을 조금 늦게 하기는 했어요. 박사학위를 하면서 졸업을 어쨌든 29살에 하게 됐었기 때문에 조금 늦게 했습니다.
오.
월급을 모은 시기는 적지만 늦게 한 만큼 초봉을 조금 높게 시작을 하긴 했어요. 남들보다. 그랬다는 장점이 있기는 합니다만 직장에서 돈을 벌면서 돈을 모으기도 했지만 이제 대학원 생활 박사학위 하면서 대학원에서도 월급이 조금씩 나오거든요.
오, 그래요?
사실 그것도 차곡차곡 모았어요.
이것도 진짜 선택인 거 알죠? 원석님이 선택을 하신 거는 초봉을 높이는 선택을 하셨잖아요.
네.
그것부터가 저는 재테크 시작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어?
그 선택의 기로.
괜찮은 생각인데 그렇게 생각을 못 해봤어요.
그쵸? 본인의 좋은 머리 약간 이런 걸 생각을 하고 이제 스펙을 쌓아서 초봉을 높이겠다고 한 거고, 저는 사실 완전 반대 전략을 선택했죠.
네.
일단 좋은 대학에 가지 못했고 그랬기 때문에 일을 빨리 시작해야 된다. 그래서 21살 때 일을 바로 시작했어요. 주 6일 출근을 하면서 월급을 180만 원?
이때도 PD 일 하실 때예요?
그쵸. 그러니까 영상 쪽이 박봉이 많습니다. 자기 거를 하지 않는 이상 그렇게 시작을 했다.
네.
그래서 정석적인 길을 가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180만 원 받고 부족하지 않다고 생각이 드셨다고요?
일에 대한 불만은 없었던 게 그냥 거기서 많이 배웠어요. 이놈의 회사 나를 일을 시킨다고 생각하지만 저는 나를 잘 가르쳐주는구만. 등록금 내고도 학교 다니는데 이런 거 배우면 좋지. 좀 일 찾아서 하고.
와.
근데 일 찾아서 하는 애들은 결국 나가서 자기 거 합니다. 저를 만났던 거쳤던 대표님들 모두가 저는 항상 충성을 다했거든요. 근데 저한테 너는 어차피 나갈 거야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때는 좀 어린 마음에 왜 저런 말을 하지? 나 그냥 열심히 하고 있는 건데 했었는데 그렇게 되더라고요. 회사가 날 레버리지 해가지고 회사만 돈 번다 이런 얘기 하는데 사실 직원 입장에서도 회사를 레버리지 하는 거거든요.
네.
회사 돈으로 실험해보는 거지. 제 분야가 좀 그래요.
사실 분야가 달라서 그럴지 모르겠는데 이런 생각을 하는 직장인들이 드물지 않아요?
<laughs> 드물죠. 근데 이쪽 분야라서 가능한 걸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보시는 분들은 뭐 제가 하기가 좋고 뭐 이렇게 생각하시겠는데 제가 29세 받은 초봉을 이분은 몇 살 때 받으셨는지 얘기해 본 적이 있거든요.
아, 그 얼마 받으셨어요?
나 5천 뭐 몇십만 원.
초봉이 정확히 얼마? 아, 근데 사실 저희가 나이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때 당시 5,500의 가치는 좀 다를 거야.
네. 그래.
아니, 맞잖아.
그래.
9년 전에 그 5,500이랑 지금 5,500이랑 같아?
지금 그럼 사회초년생 다 5,500 받아요?
시세 차익이라는 게 있죠.
지금도 4,000 받기도 힘들어요. 사회초년생이.
저는 그때 사회초년생이 아니었어요. 21살 때는 박봉 받고 시작했고 22살, 3살 때는 나와서 내 걸 하겠다. 내 거를 하는 와중에 좀 회사에서 컨택이 와서 이뤄놓은 게 있고 들어갔기 때문에 그렇다.
좋은 제안. 그래서 달랐다.
완전 초봉.
몇 살에 그러면 그 정도 금액을 버신 거예요?
제가 24살? 24살에 연봉이 5,500.
와. 지금 몇 살이죠? 28?
28.
와.
29살 때 높인 초봉이 5,500.
지금 물론 그때보다 높이긴 했죠. 근데 이분보다 적을 거예요 아마. <laughs> 아무튼 뭐래.
아니 근데 투자 수익이나 청약이나 뭐 이런 차익이 크기 때문에.
할 말 없으니까 그런 걸로 변경 돌리죠.
아니 맞잖아요. 근데 저는 그 전략도 괜찮은 전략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뭐 내 몸값을 높여서 애초에 연봉을 높게 찍는 거, 두 번째는 저처럼 그냥 빨리 취업을 하는 거, 세 번째는 칼출근 칼퇴근 가능한 곳에 가서 부업 혹은 투자를 하는 거.
네.
이렇게 세 가지 루트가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선택을 잘해야 돼요. 나에게 맞는 게 뭔가. 그걸 고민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요즘 부업 너무 많잖아요. 네, 투자할 수 있는 방법도 너무 많고.
그러니까요. 근데 저도 그래서 그 선택을 했던 게 사실 180만 원 딱 통장에 찍혔는데 뭐 힘든 일 했는데 180인데 생각보다 그것보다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는 거예요. 저는 막 누구 많이 엄청 사주고 탈색하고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laughs> 그런 게 없었는데
네. 탈색 겁나 써먹네. <laughs> 어떻게 하나 물렸나 보다.
그랬는데 오히려 그걸 보고 내가 나이가 40이 먹어서도 50이 먹어서도 병원에서 기구 세척하고 있는 게 과연 맞나? 이런 일은 그만두고 애초에 내 몸값을 높일 수 있는 학위를 더 받아보자 라고 해서 공부를 하기 위해 대학원 진학을 한 거고, 그렇게 4년 학위를 해서 몸값을 이제 몇 배로 2배 이상 띄우게 된 거죠.
이런 거를 선택할 수 있는 거를 어렸을 때 알았으면 선택을 할 텐데 분위기에 휩쓸려서 공무원 준비를 한다거나 그럼 또 투잡이나 부업이 안 되잖아요. 공무원 퇴사율이 많고 이러는 것들이 또 그런 게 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요. 근데 고생고생해서 공무원이 됐잖아. 그 3, 4년을 너무 아까운 거지. 시간도 아깝고. 원하는 게 뭔지를 그 시험 준비하기 전에 생각을 했었어야 되는데 한 번쯤은 생각해볼 법하다 이런 생각을 해요.
그쵸.
공부를 하시는 분들도.
네. 그때 받으신 첫 월급 180만 원으로 처음에 뭘 하셨어요?
일단 첫 월세가 55만 원이었어. 1000에 55. 근데 180에서 핸드폰 내고 뭐 청약 한 10만 원 넣고, 네, 그러니까 남는 게 없었어.
125 남죠? 네. 탈색 60만 원 하고.
한 1년 동안은 월급을 그대로 다 썼어요.
와. 뭐 현타가 온다거나 부족하다거나 느낀 건 없었어요?
아, 오히려 난 내가 엄청 잘난 줄 알았어. 왜냐면 내 친구들 다 대학생이니까. 난 월에 돈이 계속 꽂히잖아요.
아.
그러니까 난 내가 엄청 잘난 줄 알았지.
아.
내가 돈 버니까 애들 다 사주고. 그러니까 차라리 명품을 사라고 한다니까 나는.
음.
그럼 남기라도 하지.
음.
그때는 약간 뽕 맞아가지고 내가 진짜 부자인 줄 알고 부자 놀이 하고 다녔지. 월급 180만 원에. 나 그렇게 지금도 안 살아. 수입이 몇 배가 늘었는데 나 그렇게 안 살아.
사주고 챙겨주고 했던 사람도 연락해요?
안 하죠. 그 사회초년생 때 절대 하면 안 되는 소비.
통금 시간도 없어졌고 술도 먹고 싶고 이런 생각이 많을 텐데 그때 드는 생각이 부모님 집에 나와서 혼자 살아야겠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탈색을 보통 하거든요.
아씨 뭐야.
집에 나와서 따로 혼자 생활을 해야 된다, 자유롭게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꼭 집어치우셔야 돼요. 진짜로.
자취하지 말아라.
예, 자취하지 마세요. 절대.
자취 해보셨어요?
대학교 1학년 때 딱 한 번 해봤고 돈도 많이 들었는데 그 이후엔 다 기숙사 들어가긴 했어요.
네.
자취할 때 돈 엄청 많이 쓰고 그냥 놀기만 했습니다. 모은 게 없이.
차보다 더 심각한 것 같아.
아, 그럼요.
왜냐면 이거 자취를 하잖아요?
자,
연쇄적인 소비가 엄청나요. 막 오늘의 집 들어가가지고 뭐 사와.
인테리어에
네, 친구들 불러가지고 술 먹어.
거기에 주차 공간이 있잖아요. 그럼 차도 사고 싶어져요. 월급 받으면 기분 좋으니까 부모님 선물할 거다.
네. 부모님이 받아도 좋을까? 그런 쓰잘데기 없는 이벤트들 많이 해요. 인스타 같은 거 보면 돈 나오는 뭐 박스, 꽃 선물.
예, 총 다다다다다. 부모님을 돈 생길 때마다 족족 이렇게 드리고 하는 것보다 내가 먼저 성공한 다음에 드리는 게 순서라서 적금을 먼저 드시는 게 나은 것 같다.
맞아요. 그 비행기에서도 산소호흡기 내 거 먼저 하고 옆에 사람 도와달라고 하잖아. 여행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행.
네.
저도 해외를 처음 나가본 게 28살 때 미국을 처음 나가면서 해외를 나간 거예요.
네. 누구랑 가셨죠?
대학원 학회로 갔고요. 그때 전까지는 해외에 대한 맛을 몰라. 오히려 갔다 오고 나니까 해외 가고 싶어지고 재밌는 것 같고 그 뒤로부터 해외에 대한 소비가 점점 커졌어요.
오. 아, 맛을 봐버렸구나.
네, 모르면 몰랐지 한 번 맛보니까 계속 가게 돼서 <laughs> 조용히 해라.
<laughs> 말 안 했는데요?
<laughs> 입 닫고 빵이나 먹어. 여행 가는 거를 일찍 아시게 되면 오히려 그런 것도 뭐 일본과 중국과 뭐 동남아가 뭐 이런 것들 다 그냥 하지 마시고 국내에도 좋은 데 많아요.
아, 진짜.
좋은 데 다 안 가보셨잖아요.
아니, 이거 누가 만든 그거야?
차로.
여행 유튜버들이 만든 쏘아올린 작은 공인 건가? 그런 말들 되게 많았잖아요. 여행을 하면 식견이 넓어진다. 진짜 패고 싶어요. 그럴 만한 그릇이 되나? 사회초년생들이 그냥 가가지고 헤헤 인스타 사진 찍고 오는 게 그게 어떻게 식견이 넓어졌다고 할 수 있지? 저는 25살 이상부터 해외여행 가야 한다고 법적으로 규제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아, 법을 바꿔요?
네, 법을 바꿔야 된다고
결국에 남는 건 돈이라고 봅니다.
인간관계 유지하려고 돈을 써보셨어요?
옛날에는 썼죠. 저도 어렸을 때 썼는데 지금은 오히려 안 쓰지만 인간관계를 위한다기보다 회사에서 분위기상 자리로 인해 어쩔 수 없이 쓸 수밖에 없는 상황 때문에 쓰는 거고.
아니. <laughs> 아니 근데 <laughs> 회사에 커피 머신 없어?
있긴 하죠. 근데 다 나가서 사 먹으려고 하고.
그것들 정신머리부터 <laughs> 고쳐야 이름이 뭐?
얘들아 사랑해 얘들아, 많이 사줄게 커피.
<laughs> 커피 머신 뽑아 먹으면 되잖아. 그럼 팀장님이 내려주시는 커피는 어때요, 여러분? 약간,
<laughs> 딱 결제하려고 갔는데 아예 뽑아 먹고 싶다 이렇게 말하기가 좀 짜치잖아요.
그러니까 미리 먹이세요, 미리. 그러니까 이거 팀장님들의 고충이야.
얼마 전에 제가 아는 지인분들 좀 나이가 40 중반 된 팀장님들이랑 얘기를 해봤는데 다 비슷한 생각이에요. 사줄 생각은 없는 것 같더라. 걔는 매번 얻어먹던데? 이런 생각을 사실 사람들이 하기는 해요. 근데 물론 사줄 때는 그런 걸 내색할 수 없지만 그렇다고 그 자리를 억지로 피하기도 짜치고 그런 나름의 고충이 있습니다.
40대, 50대 분들이 힘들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애들 학원비 내야 되지, 부모 봉양해야 되지, 팀장 직급이라고 해서 이제 회사에서도 털려먹지.
회사에서.
이게 진짜 쉽지 않네요.
근데 그럴 수밖에 또 없었던 이유는 우리도 사회생활 하면서 다 윗사람들한테 얻어먹었기 때문에 난 얻어먹었는데 안 사줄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법으로 금지해야 돼. 회사에서 커피 사 먹고 이러는 거 법으로 금지하고, 어린 친구들, 사회초년생들, 그리고 2030이 힘든 이유가 사실 SNS 때문도 있을 것 같아요. SNS 하시나요?
저도 처음에는 SNS를 보고 조망이 좋은 아파트에서 막 그런 사진 찍는 것도 보면서 비행기도 퍼스트 클래스 타고 이런 거 막 찍기도 하는데 부럽긴 하죠. 대부분의 이제 인스타에 그런 거 올라오는 거는 좋은 면만 보여주는 게 대부분이란 말이죠.
그쵸. 특별한 날이니까 SNS 올리는 거예요.
맞아. 예. 본인이 뭐 속상한 날, 슬픈 날, 안 좋은 날, 저 주식 마이너스 손해 난 거 인스타 안 올리잖아요.
올렸으면 대박 났지, 이 바보야.
그 정도로 이렇게 안 좋은 건 다 빼고 좋은 것만 다 선별해서 올리는 그게 SNS이기 때문에 SNS에 대해서 너무 현타가 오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어떠세요? 그런 거 보이세요, 피드에?
저 보긴 하는데 얘 잘 나가네 하고 저는 오히려 자극을 받아요.
애초에 그게 내 피드에 뜨게 하면 안 돼요. 그 사람의 돋보기와 그 사람의 알고리즘을 보면 그 자식이 어떤 자식인지 다 파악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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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명품 리뷰를 찾아보고 초호화 여행 이런 거 찾아보고 하니까 내 피드에 자꾸 뜨는 거야. 내가 나를 힘들게 하는 거지. 알고리즘을 바꿔야 돼요. 제 피드 보면 다 경제 피드거든요.
네.
의도적으로 바꿀 필요도 있다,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것도 괜찮은 생각이네요.
아니, 저희 같은 사람들 팔로우 해가지고 좀 자주 SNS를 보고 부러워서 뭐 해봤던 거 없나요? 낭비를 해봤다거나?
낭비? 오마카세 가본 거?
오마카세가 뭐야?
초밥 뷔페인데요. 그 초밥 뷔페는 다 돼 있는 걸 퍼다 먹는 게 아니고 코스처럼 이쁘게 이렇게 놔주는 뭐 그런 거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근데 저도 오마카세도 정말 먹어보고 싶어서 간 거지 허세를 부려서가 아니고 오마카세도 가성비 있는 뭐 3만 원짜리 뭐 5만 원짜리 이런 데로 갔어요. 근데 막 몇십만 원짜리 뭐 10만 원짜리 이런 데는 절대 못 가고 뭐 제가 명품을 좋아하는 것도 아니고 뭐 비싼 차를 타는 것도 아니고 하다 보니까
요즘 더 그러는 것 같아요. 먹는 거에 돈을 엄청 쓰는 것 같아요. 왜 그런지 생각해봤거든요.
네.
먹는 거가 비교적 제일 허세 부리기가 제일 저렴해. 옷은 비싸잖아.
네.
근데 먹는 거는 뭐 어차피 한 끼에 3만 원에서 30만 원 오른다고 해도 27만 원밖에 차이가 안 나는 거잖아요.
네. 네.
그래서 비교적 저렴한 허세이다. 허세는 부리고 싶은데 돈은 없으니까 비싼 거 먹는 거지. 저도 약간 그런 거 있었던 것 같아. 허세 부리고 싶고 이런 거.
뭘로요?
퇴직금으로 울프강 가서 밥 먹고 그게 한 끼에 34만 원인가?
우리나라에 울프강이 있어요? <gasps>
그러니까 퇴직금으로 막 다이슨 드라이기 사고 옷 사 입고 울프강 하고 그게 마지막 발악잖아요.
네, 네. 와.
24살에 연봉이 5,500이었으니까 다른 사람 평균보다 높다는 생각을 하니까 이 정도는 써도 되지 착각했던 거야.
음.
근데 솔직히 한 끼에 30만 원짜리 밥을 1억 되는 사람도 부담스럽잖아요.
음. 음.
무슨 특별한 날도 아닌데 약간 그 짓거리를 착각하고 했었다.
그러니까 이지용도 아마 34,000원짜리 밥 먹을 것 같은데 본인은 34만 원.
그래서 제가 징벌을 하는 거예요. 저를 스스로. 지난 날을 반성하면서 살고 있는 겁니다.
네.
스스로 징벌하세요, 여러분. 잘못하셨다면 벌을 내리세요.
지금 이상하게 저는 그런 생각이 드는 게 지금 성공한 사람들 또는 성공하고 있는 사람들, 돈 많은 사람들은요, 뭔가 이런 깨우치는 배우는 계기가 항상 꼭 있거든요.
네. 맞아.
필연적으로.
맞아, 맞아.
이제 피디님은 그게 탈색하고 <laughs> 그게 미친 듯이 돈을 썼던 그런 계기였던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순간이 있는 것 같고.
맞아요. 맞아, 맞아. 사회초년생 때 이런 거 하지 말아라 라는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네.
저는 참 돈 빌려달라는 요청을 많이 받았습니다.
저도 빌려주세요. 아, 여기가 대부업을 이제 준비하고 있대요.
제가 대부업 해가지고. 네, 연이자 20%, 최대 금리가 20%입니다.
이자율 몇 프로인지 아는 사람.
원석님 18% 해드릴게요.
<laughs> 야이씨. 사회초년생 때 정말 주의해야 되는 게 그때 돈을 제일 모를 시기란 말이에요. 오랜만에 연락이 옵니다. 야, 원석아, 나 누군데 오랜만이다, 잘 지내니? 나 급전이 필요한데 얼마만 빌려줘. 제가 처음에 빌려줄까 했는데 뭔가 좀 쎄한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 빌려주지 않기는 했어요. 근데 결국 나중에 들어보니까 저 말고도 동기들이나 선임들한테 다 연락을 뿌렸었고 그중에 돈을 빌려준 사람은 아직까지도 못 받고 있다라고 해요. 애초에 안 빌려주고 스트레스 안 받는 게 훨씬 더 깔끔합니다.
담보가 있어야 이제 대출 나오나. 안 그러면 경매 쳐버리는 거지.
강대부야, 강대부.
<laughs> 거절하는 거 잘하시죠?
잘 하는 편이죠. 제일 좋은 건 돈은 없어져. 돈 없는 거 계좌 보여줘라고 할까요? 아, 기다려봐. 내가 돈이 없어서 엄마한테 받아야 되는데 빌려야 되는데 엄마한테 물어보고 알려줄게.
진짜 그런 식으로?
이렇게 그렇게 했어요. 지금도 만약에 빌려달라는 사람이 있으면 나 와이프한테 허락받고 말해줄게 라고 해요. 근데 물어보지도 않고 허락 못 받았다고 하죠. 제3자의 입을 좀 빌리는 것도 방법이라서 그렇게 보더라도 미안해, 나는 돈을 빌려줄 수가 없단다.
근데 이 영상 보시고
<laughs> 나는 많이 사기를 당해봤기 때문에 빌려줄 수가 없고.
저는 진짜 돈 빌려 달라는 얘기를 많이 들어가지고 실제로 좀 빌려줘 봤거든요.
예?
이게 돈이 사실 타이밍이잖아요. 내가 투자를 하고 싶을 때 해야 되는 건데 이 기회비용을 생각을 못 했던 거지, 그때는. 대부를 하지 않는 이상 이자를 받지 않을 거 아니에요, 친구한테. 그때 막 경매 투자 시작했는데 보증금이 좀 모자라고 이런 거야. 그런 거를 생각을 못 했던 거죠.
아까워지지. 단순히 인간관계나 채무를 못 돌려받고 뭐 이런 스트레스도 둘째지만 모아서 내가 뭐 결혼 자금을 해야 되든가 투자를 해야 되는데 그걸 못 했을 때에 대한 리스크가 있겠네요.
맞아. 네, 내가 테슬라 박살났을 때 사야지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현금이 없으면 못 사는 거잖아요. 저도 이제 결혼하면서부터 실제로 남편이 돈을 관리를 하기 때문에 피하고 있죠.
내가 월급 받으면 다 엄마한테 줘서 엄마가 관리해주고 있어, 불려주고 있어. 뭐 정말 좀 그러면 나 집에 좀 갚을 빚이 있어가지고 이거 뭐 갚아야 될 것 같아, 이렇게 말하면 어떻게 말할 거야? 만약 사회초년생 분들이 부모님께서 빚을 갚아야 되니까 얼마 좀 지원해줘라 라고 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거든요. 내가 너 키워준 게 있으니 같이 갚자고 이렇게 말하실 수도 있는데, 키워준 건 감사하고 저희 은혜를 갚아야 되고 나중에 이제 저희가 케어를 해드려야 되는 건 맞지만 빚을 안고 시작을 하면 마이너스에서 인생이 시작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절대 그렇게 하지 마셔라. 지금 딱 초년생들을 위해서 딱 필요한 재테크가 우선 현금을 빡세게 많이 모으세요. 감히 말씀드리지만 월급의 80%, 90% 부모님 집에 사실 거니까 지방에서 수도권 올라오신 분들은 사실 안 알아봐서 그렇지 월세 싼 것도 많고요. 나라에서 주는 청년을 위한 월세, 전세보증금 혜택 이런 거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 거 다 알려드릴 테니까 그런 것들을 사용하셔서 최대한 나가는 돈을 적게 만드시는 그런 구조를 만드셔서 현금 빡세게 모으시면 될 것 같고, 피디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진짜 다행인 게 뭐냐면 지금 여러분들도 아셔야 되는데 돈을 적게 벌 때 다 쓰는 거하고 돈을 많이 벌 때 소비가 늘어나는 거하고는 완전 천지 차이잖아요. 제가 지금 벌고 있는 거만큼 써버리면은 돌이킬 수가 없는데 그래서 저는 소비가 눈 떠보니 불어나 있는 그거의 무서움을 알아요.
그쵸.
일부러 더 거지같이 사는 거지. 사회초년생들을 위한 적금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맞아요.
강제로 뚝 떼서 적금하는 그 습관을 들이는 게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소비를 늘려놓으면 줄이는 게 쉽지 않거든.
네. 그래서 저도 친척 동생한테 얘기한 게 월급 얼마 받으면 반 이상은 그냥 무조건 적금으로 자동이체 시켜서 너 월급이 절반으로 된 걸로 아예 생각하고 살아라.
그래서 맞아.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야 돼. 맞아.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내 월급이 뭐 250이면 그냥 125라고 생각하고 사세요.
맞아.
그거에 맞춰서 생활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 고생을 덜해요, 나중에. 근데 사실 재테크나 부업이나 이런 거 하는 게 재밌어요. 재미를 느끼고 했으면 좋겠는 거지.
성공해보지 않으면, 성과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네, 느껴보기 어렵긴 할 텐데, 그게 어려우면 그런 거를 성공해서 수익을 본 사람, 경제적 자유를 이뤄가고 있는 저희들이 하는 얘기, 저희들이 돈 번 얘기를 들어보시면 점점 생각이 바뀌실 겁니다.
맞아. 또 그런 것도 있지. 근데 사실 커뮤니티가 중요해요. 주변 사람들이 중요해. 돈 이야기를 하는 그런 것들이 많지 않잖아요, 요즘.
그러네. 그러네.
그래서 우리의 역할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네요. 승효 PD님에 있는 어떤 커뮤니티에 같이 함께하기 전에는 제가 직장 생활에서 그래도 돈을 연봉을 잘 벌고 있다는 뽕을 맞고 살았어요.
그치, 연봉이 고액이시니까.
이런 돈 버는 사람 커뮤니티 보니까 돈 버는 방법이 너무나 많아요.
헉, 진짜 그게 재밌지 않아요?
네, 재밌어요.
저는 그게 재밌어요.
정말 제가 모르던 분야 이런 걸로도 돈이 된다고 하는 것도 많고, 피디님처럼 이렇게 젊은 사람도 돈을 엄청 잘 버는 사람도 많고.
오, 맞아.